안녕하세요, 아귀입니다. 자, 오늘 2024년 12월 17일 비트코인 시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말씀드렸던 대로 어쩌나 이러나 저러나 아마 한 번 더 상방 돌파가 날 거라고 생각을 했던 부분들은 잘 맞아 떨어졌습니다. 한 번 더 고점을 높여주기는 했어요. 그래서 이 고점을 어제 주봉 초에 한번 깼고, 그 다음에 새벽 중에 한 번 더 올려쳐서 고갱을 한 번 더 낸 상황입니다. 자, 어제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한번 체크해 보면서 가자면, 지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여기 지금 계속 다이버가 잡히는 것 같은데 이 다이버를 좀 씹어줄 필요가 있겠다. 일봉까지는 시간이 좀 많이 걸리니까 4시간 봉 다이버는 한 번쯤 씹어주는 게 가장 좋겠다. 특히 여기에 있는 다이버 최초 신고점 104K 정도 찍어줬던 다이버는 깨주는 게 가장 좋겠고, 여기서 시간이 많이 끌리면 좋지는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현재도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다이버가 지금 잡힌 거 보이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랑도 이렇게 다이버가 중첩으로 지금 잡혀 있는 상태입니다. 앞에 다이버는 무시하더라도 지금 직전 다이버가 이렇게 지금 반영되고 있는 상태인데, 문제는 요걸 조금 빨리 깨주는 게 좋겠다라는 거. 이거를 좀 완벽하게 종식시키려면 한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한 75%, 그쵸? 75% 요 자리를 한번 제껴주는 게 4시간 봉 기준으로 요렇게 한번 올라와서 여기서 굳어서 좀 버티면 아마 다이버가 요렇게 올라와서 여기서 아마 버틸 거거든요. 그럼 한번 조정이, 다이버적인 조정이 오더라도, RSI 조정이 오더라도 이런 상태로 흘러가더라도 상방이 조금 더 유리해 보인다. 왜냐하면 여기 다이버를 씹어줬기 때문에 그만큼 힘이 강하다고 보고, 여기에서 아마 이렇게 눌리는 것보다는 아마 그냥 장대를 이렇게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게 장대를 뽑아준다면 일봉상 다이버도 보시면 씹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일봉상 다이버 자체도 지금 상황에서 보시면 여기까지 좀 높아요. 이 RSI가 뭐 80까지 갔었기 때문에. 하지만 직전 다이버라도 한번 씹어주면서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높여주면 장대 한번 쭉 뽑아서 한 일봉상으로 한 요번 주까지 잘 버텨주면 이렇게 다이버 또 올라가서 한번 깨주고 나면, 이 다이버라는 게 한번 깨진 다음에는 눌려도 상방이 조금 더 유리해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미 이렇게 된 이상에서 굳어버리면 씹혀진 게 되는 거기 때문에 이 다이버는 이미 상쇄되었다고 봐야겠죠. 그럼 여기서 다시 한번 다이버를 쌓아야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장대 뽑고 하고 한 번 더 갱신이 일어나야 다이버가 잡히니까 한 번에서 두 번 정도의 다이버를 한 번 더 잡아야 여기에서 중첩으로 이런 식으로 잡히겠죠.
여기가 고점 갱신이니까 여기에서 다이버를 한번 깨주고 다시 한번 보면 지금 여기 다이버를 깨주는 거잖아요. 일봉상에서는. 그러면 여기서 뭐 여기에서 잡힌 다이버, 그 다음에 여기가 고점이 있으니까 여기 고점을 한 번 더 여기서 다이버가 잡힌 거, 요렇게도 다이버가 잡혔죠. 요렇게 다이버 잡힌 거를 완벽하게 씹어주려면 여기서 한번 올려쳐서 RSI를 여기를 넘겨주면 한 86 이상 넘겨주면, 사실 86은 진짜 높은 거긴 하거든요. 일봉상 86이면 진짜 높아요. 근데 여기서 한번 씹어준다면, 여기에서 일봉이 굳어져 버린다면 여기 고점 한번 찍고 다이버가 잡히려면 요런 식으로 잡혀서, 아이고, 여기 간에 다이버가 이렇게 잡히고 여기 간에 이렇게 다이버가 잡혀서 죽는, 이렇게 되면 보통 세기가 많이 나오죠. 이런 흐름이면 일봉상 85, 86 이상의 다이버는 진짜 크긴 커요. 역대급으로 본다고 해도 잘 없기는 합니다. 네, 보시면 요때 3월 고점에 87 찍혔죠. 그리고 요때 ETF 직전에 86, 그리고 88. 이때가 언제냐면 RSI가 이 바닥 나오고 나서 한번 올려칠 때 빡 이렇게 올리면서 그 다음에 여기 자 보시면 여기도 나와요. 최고점을 찍고 이게 지금 21년도 1월이잖아요. 21년도 1월부터 21년도 4월까지 여기가 진짜 알트 대불장이었거든요. 기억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막 하루에 막 100%씩 200%씩 가는 것들 막 한 3, 4개씩 나오고, 기본적으로 기본 알트들 막 40, 50%씩 가던 때가 사실 여기거든요. 근데 이때처럼 그렇게 알트들이 막 날아다니겠는가라고 하면 의문점이 생기기는 하지만, 어찌되었던 간에 여기에서 RSI 한번 죽여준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다이버 중첩을 만들었잖아요. 제가 말씀드렸던 쐐기 형태, 여기서 다이버 계속 중첩을 만들고 그 다음에 죽었기 때문에 뭐 다이버 한 번 더 중첩을 만들어 주는 게 좋지 않겠는가, 한 번 더 높여서 이렇게 횡보를 해주면 좋지 않겠는가 라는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뭐 요런 자리, 그래서 이제 80몇 대의 일봉상 RSI는 되게 조금 의미가 있기는 합니다. 그러니까 좀 조정을 한번 예상해야 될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자리기는 해요. 하지만 지금 작은 봉으로 한번 뜯어볼게요. 다이버상으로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여기에 제가 지금 한 1시간? 1시간을 볼까요? 이렇게 채널 하나 그어놨잖아요. 물론 채널이 이렇게 뭐 그어졌다고 봅시다. 이렇게 대략적으로 보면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아마 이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요렇게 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나 저렇게 보나 어쨌든 지금 상단을 try하고 있는 상태예요. 그죠? 상단 try를 하고 있고 작은 채널 기준 어쨌든 여기에서 상단 try를 하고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지금 이탈을 했다가 다시 조금 죽은 상태잖아요. 저항을 받고 내려온 상태인데 보통은 채널상에서 이렇게 만약에 휩소를 준 다음에 이렇게 내려오잖아요. 그러면 보통은 빠르게 진짜 죽는 그림이면 빠르게 반대편까지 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적어도 중단까지는 진짜 빠르게 가는 게 일반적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 이렇게 말아 올리려는 바닥을 깔고 있죠. 바닥을 깔고 있다는 건 결국은 죽더라도 쌍고를 만들어주고 죽어야 된다. 혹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좀 끌려주면서 뭐 엔딩을 만들고 죽든 아니면 여기서 피뢰침 딱 꽂고 죽든 어쨌든 한 번은 이 고점까지는 붙여야 된다라는 소리가 돼요. 제 기준에서는 그렇거든요. 그리고 제가 원래 보던 채널 기준으로 보면 지금 retest 다시 올라탄 다음에 retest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둥그렇게 말았잖아요. 둥그렇게 마른 상태에서 올라타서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저항대가 하나 있고 여기가 직전 전고랑도 왔네요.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만약에 뺀다고 하면 여기를 올라타 준다면 여기 채널 다시 한번 돌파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럼 여기 딛고 올라타서 한 번 더 이렇게 올라주면 한 번 더 고점 갱신을 하지 않겠는가. 자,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지금 상황에서 다이버가 잡힌 그림을 볼 때 작은 봉에서도 이런 쐐기 모양의 형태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쐐기가 나오면 단기적으로 저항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파동 종료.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이제 그렇게 되면 여기 휩소가 될 거고 이렇게 빠지는, 어쨌든 일어나 저러나 빠지든 올라가든 여기서 그냥 장대를 이렇게 지지받고 두 가지잖아요. 지지받고 장대를 뽑아내느냐, 혹은 여기에서 뭐 좀 빌빌거린다 하면 쐐기 그리고 여기에서 조정을 받거나, 조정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결국은 여기 아니면 중단 아니면 하단까지 에서 한 번 더 튕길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 거기에서 힘 모아서 예를 들어서 더 큰 범위에서는 이런 식이 가능하겠죠. 이런 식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힘 모아서 갔다가 당 조정받고 채널 유지되면서 또 한 번의 랠리가 온다든지 이러면 알트들은 좀 많이 빠지겠죠. 그렇게 하고 여기에서도 휩소 만들면 이런 모형 많이 보셨을 거예요. 채널을 할 때 아래 위 휩소를 다 털고 유동성을 흡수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막 가다가 위로 한번 치고 빠져서 내리 한번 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출발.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 뭐 이렇게까지도 안 가요. 여기 만약에 이렇게 깨잖아요. 그럼 여기 깨고 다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진짜 빠르게 가거든요. V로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식의 그림도 그러면 지금 상태면 여기 하나 만들었고 여기 하나 만들어주면 여기에서는 빠르게 가겠죠. 간다고 하면 뭐 이런 그림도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무슨 패턴 이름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당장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 흐름도 볼 수 있고, 결국은 그래서 지금 제 생각에는 다이버에 대한 조심은 해야 될 것 같고, 여기 지금 오늘의 중요한 자리는 여기 저점 깨지는지, 여기 저점 깨지는지, 그러니까 요 두 가지 기준을 세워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돌파가 먼저인지 아니면 여기 저점이 먼저 깨지는지 요 두 가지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요 박스권 내에서 버텨만 주면 요렇게 사실 비벼주고 바로 올라가는 게 예쁘긴 하죠. 그래서 요런 그림을 우선적으로 생각을 하고, 만약에 여기 자리가 깨진다면 그때는 하방에 대한 준비를 좀 해야 되지 않겠나, 알트롱들은 받지 않아야 할 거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 이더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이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중요하게 찍었던 자리가 어제 여기, 여기였어요. 여기 채널까지 세 가지 요거 줄게요. 그렇게 보면 여기에서 지금 요런 그림 봤었잖아요. 여기에서 flag처럼 이렇게 가다가 돌파내서 한 여기까지는 가지 않겠는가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retest 좀 깊게 줬어요. 깊게 주고 다시 올라가면서 다행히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 중에 적어도 내려오더라도 고점 한번 따주는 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고점 한번 따주긴 따줬습니다. 아주 약간 따주긴 했어요. 근데 요 정도로 따면 사실 어제 말씀드렸던 쌍고의 느낌이 좀 더 강하긴 해요. 강하긴 하지만 어쨌든 지금 또 반등을 주고 있으니까 현재 좀 보면 되고, 주요 자리 이 그림 전 지금 이렇게 봐요. 여기서 돌파한 다음에 retest 했고, 그 다음에 고점 한번 따고 다시 주요 자리 테스트까지는 끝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제부터 좀 중요하죠. 여기까지는 보였던 그림이니까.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는 쌍고 만들고 죽을 것인가, 아니면 여기에서 다시 여기를 올라타주는 모습을 보일 것인가. 여기도 마찬가지. 제 생각에는 요 자리가 오늘 저점 자리가 다시 깨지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박스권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 범위를 잡고 발산하는 쪽으로 여기 기준을 넘겨주느냐, 그 전에 요게 되겠죠. 요 기준을 넘겨주느냐, 요렇게 볼게요. 요 정도만 잡아도 되겠다. 요 정도 박스권에서 여기 이렇게 돌파를 내주느냐, 혹은 여기에서 다시 여기 내려와가지고 여기 깨고 이런 식으로 빠지느냐, 요 두 가지 흐름으로 조금 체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더가 진짜 못 가네요. 아, 진짜 이게 가야 알트들이 좀 가는데, 그쵸? 이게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아쉬움이 남고, 어쨌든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는 고점을 한번 두 번 높여, 이렇게 되면 또 다이버도 한번 볼까요? 다이버도 좀 잡힐 것 같은데, 일봉상?
일봉상 여기 갱신을 못 냈으니까 여기가 잠시만요. 여기랑 여기랑 다이버가 잡혔고, 보시면 요렇게가 다이버가 잡혔죠. 여기 고점이 요렇게가 다이버가 잡힌 상태. 그 다음에 여기서도 지금 현재에는 다이버가 잡힌 상태입니다. 이게 좀 진해요. 그죠? 일봉상인데 이 상태에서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봉상 다이버가 반영이 되면 쭉 이렇게 빨리 빠져야 되는데 조금 버티는 걸로 봐서는 얘도 한 발 더 남지 않았나 싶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한 4200대까지는 찍어주면, 그렇게 되면 뭐가 되냐면 여기도 다이버가 잡혀요. 보세요. 여기에서 한 발 더 요 정도만 딱 높여주잖아요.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상태에서 여기 고점 만들고 어제 여기에서 한 요 정도로 오르겠죠. 한 요 정도로 오르겠죠. 그러면 지금 다이버가 다다다 다 잡혀요. 여기 간에 다이버 잡히죠. 여기가 여기니까 이렇게 다이버가 잡힐 거 아니에요. 여기 RSI보다 여기 RSI가 낮아졌죠. 가격 높아졌는데. 자, 그러면 이후로는 여기, 여기, 여기까지 이중 중첩이에요. 한번 여기 고점 못 넘겼으니까 여기서 이렇게 찍고 이렇게 탁 빠지면, 여기서 찍고 이렇게 빠지면 이렇게 잡힐 거예요. 그럼 여기도 divergence예요. 그러면 여기 대파동 간에도 고점 divergence가 잡히고 여기 파동 내에서도 divergence가 중복으로 잡힙니다. 그럼 이러면 되게 강력하게 빠질 가능성이 있다. 즉 그래서 여기서 흐르지 않는다면 한 발 정도 더 갱신이 일어날 텐데, 이 갱신이 만약에 작아져 버려가지고 뭐 일봉상으로 한 이틀 정도 사이에 굳었는데 이렇게 대가리가 돌린 상태에서 굳는다? 그러면은 그때부터 갑자기 가속화가 확 일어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좀 조심하고, 지금은 줄먹줄먹 조금 하면서 알트들 받으셨다면 줄먹줄먹 하면서 좀 버텨보는 게 좋지 않겠나. 두 가지, 이더가 진짜 크게 올라가가지고 RSI 팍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RSI 여기 divergence를 씹어주거나 여기를 제껴주는 해서 굳어버리는, 그래서 divergence 앞에 거 여기서 잡힌 거 깨졌습니다. 이거 강세 조정입니다. 라고 해서 쭉 이렇게 가주거나, 아니면 비트 쪽에서 그런 무빙을 보여주거나, 비트 쪽에서 여기서도 다이버 씹어주면서 이렇게 쭉 올려주거나, 그래서 위에서 버텨서 여기 88 divergence 깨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손바꿈 일어나면서 덜 밀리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더 alt장 좀 주거나, 이렇게 두 가지 패턴을 좀 보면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제 생각에는 일단은 우선적으로는 그렇게 대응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현재 상태에서는 그렇게밖에는 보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즉 그러면 지금 덮어놓고 매수 받아도 되나요? 라고 했을 때는 덮어놓고 매수 받기는 좀 위험해요. 그래서 지금 롱을 받았는데 롱 쪽으로 잘 가져가줄 수익이 났다? 그러면 좀 챙기시면서 하고, 이 불장 중에서도 대부분 이런 큰 조정들은 한 번씩 왔었습니다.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RSI 이빨 꺾이고 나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또 빠지기도 했고, 단기 조정은 불가피하다고 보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들 뭐 이런 자리일 수도 있고요. 보시면은 뭐 30%, 27%, 18%씩 정도 빠졌기 때문에 이런 조정은 언제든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일봉상 RSI divergence를 못 깨내면 이더든 비트든 조금 흘러내릴 가능성이 충분히 보이기 때문에 잘 대응하시고 그때그때 수익 챙기시면서 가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보이고, 그리고 지금 알트들이, 우리 알트 매수를 하잖아요. 알트들이 예전에 예를 들어서 뭐 한 1000개 정도의 alt가 있었다면 이 추상적으로 보면 뭐 지금 한 제가 생각할 때는 대충 뭐 데이터들 보고 해도 예전에 1000개 수준에 21년도 기준으로 한 1000개 정도가 됐었다면 지금 alt는 거의 제가 봤을 때는 24년도에는 한 10만 개는 되는 것 같아요. 개수로 따지면. 잡 밈코들도 있고 DEX에 상장된 코인들도 있고, DEX는 간단하게 말하면 비상장 거래소죠. 그죠? 한국으로 따지면은 비상장 거래소 같은 데까지 다 합치면 한 10만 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기존에 알트들이 지금 왜 가는 것만 가는가라는 고민을 해봤을 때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첫 번째는 1000개에 집중되던 금액이 10만 개로 나눠지면 당연히 개별의 상승폭은 좀 적을 수밖에는 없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기서 1000억을 각각 1억씩 받았다면 지금은 1000억으로 하면 얼마야? 지금 10분의 1인가요? 100분의 1이죠. 그러면은 뭐 한 10억씩 밖에 못 받는 거니까 당연히 펌핑의 폭은 작을 수밖에, 포텐의 폭은 작을 수밖에 없죠. 예전에 비해서. 그래도 알트들이 비트 이더보다는 상승폭이 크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상황이라서 이 10만 개가 균등하게 10억씩 받는 1억인가? 1억인가요? 1000, 만, 10만, 100분의 1이잖아요. 그러면 1000억이면 10억씩 받는 게 아니라 1억인가? 어쨌든 1000억이면 10만, 한 1억 정도 되겠네요. 1억씩 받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모든 계좌 잡고까지 전부 다 1억씩 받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어딘가에는 뭐 5억씩 받고, 어딘가에는 10억씩 받고, 어딘가에는 뭐 0.1억, 1억씩 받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5억씩 10억씩 받는 애들은 거래량이 오르거나 뭐 호재가 있거나 아니면 추세가 좀 터져주거나 상승폭이 도드라지게 나오거나 아니면 신규 코인이라서 집중을 좀 많이 받거나 하는 코인들의 이 가중치가 좀 주어지는 것 같아요. 1000개가 어느 정도 전반적으로 상향을 받았다면 지금은 어떤 건 이만큼 가고 어떤 건 이만큼 가고 어떤 건 이만큼 가고 호재가 끝나면 또 이렇게 빠지는 것도 있고 이런 식의 흐름이 되고 있어서 21년도보다는 확실히 어려운 것 같아요. 이게 첫 번째 제가 봤을 때 알트들이 지금 좀 민기적거리고 있는 이유라고 보이고요.
두 번째 이유는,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 이유는 아무래도 ETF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 비트만 이렇게 독주하는 이유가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ETF는 결국은 비트를 사라고 거대 기업이나 투자자들 혹은 사람들이 이제 승인을 한 거잖아요. 근데 예전에는 비트가 오르고 나면 dominance가 풀리면서 alt나 이더 쪽으로 돈이 흘러갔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비트를 사겠다고 계약을 하고 비트 ETF를 기준으로 만약에 매수를 했다면 얘네들이 일로 들어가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 생기거든요. 그쵸? 아무래도 승인을 또 받아야 되잖아요. 저 잡코 살래요. 잡코가 펌핑이 높으니까 네 돈으로 라고 할 수 없잖아요. 그죠? 펀드들 같은 경우에 그럴 수 없기 때문에 비트로 사고 비트로 익절한 물량은 현금 보유로 넘어가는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그런 여파가 아무래도 조금 없지는 않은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결과론적으로 보면 비트 dominance가 이렇게 높은 이유는 지금 보시면 비트 dominance가 계속 높은 상황을 유지하고 있죠. 이게 20년도, 그죠? 20년, 21년도. 여기 21년도 1월 아까 비트 이렇게 쏘고 한번 조정받은 다음에 이때부터 이만큼의 상승 동안 alt가 날뛰었던 때거든요. 그러면 이 21년도 1월 여기 딱 고점, 이 21년도 고점부터 dominance가 쭉 빠져지면서 이 빠진 dominance들이 어디로 갔냐면 alt와 이더로 빠졌어요. 그죠? 그렇게 가면서 alt와 이더의 미친 폭등이 나왔었는데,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dominance가 계속 유지가 돼요. 계속 유지가 되면서 비트의 가격만 계속 오르고 있다 라는 거는 결국은 이 자금들이 굳혀진 자금들이 많고 장기 홀더들이 많고, 그리고 그 부분들이 이렇게 익절이 나왔어도 이게 지금 언제냐면 한 11월 21일, 그래도 11월 초부터 조금 alt들이 올라왔죠. 여기서부터 좀 올라오기 시작했어요. 빠지면서 요만큼 빠지면서 요만큼 빠지고 요렇게 빠지면서 11월 초부터 alt들 펌핑이 왔었죠. 그죠? 요렇게 빠지면서 alt들로 수혜가 들어갔지만 예전같이 그렇지는 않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렇게 횡보하면서 올렸고, 이렇게 빠지는 동안 alt들이 굉장히 많이 갔느냐. 쭉 빠질 때 기점으로 보면 11월 21일부터거든요. 토탈3 alt dominance 보면 11월 20 며칠, 예. 여기서부터 요 정도 여기서부터 11월 5일이니까 요렇게 크게 상승했던 거예요. 뒤에서 쭉 빠진, 그러니까 비트 dominance가 이렇게 갔다가 요렇게 빠져서 요렇게 하고 있는 동안이 요 동안이에요. 근데 비트 dominance 그때부터 이렇게 꺾였는데 여기에서 이만큼밖에 오르지 못했어요. 요만큼 빠졌을 때랑 이만큼 빠졌을 때랑 지금 가격이 이렇게 차이가 별로 안 난단 말이에요. 매수세들이. 자금이 alt로 많이 안 들어왔다. 비교적 많이 안 들어왔다. 그럼 다 어디로 갔느냐? 아마 테더로 갔겠죠. 아니면 이더로 갔거나. 근데 이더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지금 이 추세 이후에 좀 받아먹긴 했지만 그렇게 별로 많이 많이 받아먹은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결국은 아마 요런데 요렇게 테더 쪽으로 좀 넘어가지 않았는가. 11월 25일. 예, 여기 테더가 팍 늘었죠. 그러니까 결국은 원래는 비트 dominance가 풀리고 저 정도 비트 dominance가 풀리고 이 정도 하락이 있었으면 alt는 진짜 많이 날아갔어야 되는데 사실 그러지는 못했던 것 같다. 오히려 자금이 들어온 걸로 봤을 때는 이때나 이때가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다. 이만큼 dominance가 줄었는데 그러면 온전히 이렇게 줄어든 dominance를 alt나 혹은 이더가 많이 받지는 못했던 것 같다. 그 말은 결국은 아마 ETF의 영향이 있지 않겠는가. 아무리 10만 개가 있다고 하더라도 토탈 3는 어차피 자발트부터 다 포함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예를 들어서 내 alt들이 안 갔고 개별 alt들이 못 갔다고 하더라도 사실 비트가 저만큼 빠지면서 온전히 alt들 쪽에서 다 받았다면 요만큼 빠질 때 요만큼 올랐는데 비트 dominance가 이만큼 빠졌으면 얘는 이만큼 갔어야 된다고 보거든요. 저는 제 생각에는. 자, 그런 상태인데 이게 가지 못했다. 그죠? 라는 거는 내 1000개에서 10만 개가 된 alt들이 전반적으로 펌핑을 너무 많이 나눠 받았기 때문에 못 갔다라고 보기는 어렵다는 거예요. 그냥 alt 쪽으로 자금이 안 들어왔다, 예전만큼으로 보는 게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감안해서 아무래도 좀 힘 좋고 가던 것 위주로 선별을 하셔서 alt를 좀 사시는 게 좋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alt들 매수 매도 하실 때 조금 참고가 됐으면 해서 제 개인적인 고찰에 대해서 한번 공유 드려봤고요. 아무래도 요번 장에는 점점 점점 드는 생각은 이게 제가 ETF 되고 초창기에도 조금 고민을 했던 부분인데, 이전과 같은 폭등장은 전반적으로 올라가는 폭등장이라기보다는 개별 코인들의 상승만 주도하는, 지금도 보시면은 뭐 호재 떴을 때 어제도 리플 XRP 저거 뭐 호재 떠가지고 스테이블 코인 호재 떠가지고 또 올랐고, 뭐 특정 코인들 뭐 도지 머스크가 말해서 올랐고, 머스크 코인이니까 머스크 잘 되면 오르고, 뭐 피넛 머스크가 말하면 오르고, 요런 식의 각 개별주들의 개별 호재들을 조금 빨리 타는 게, 빨리 찾아서 빨리 타주는 게 조금 더 이번 장의 트렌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아까 말했던 비트 자체가 만약에 이런 식으로 만약에 마지막 횡보를 좀 해준다면 이게 끝일지 아니면 조정받고 더 갈지 몰라요. 근데 어쨌든 만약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다이버중점 만들면서 죽을 각을 만든다면 아무래도 요때 alt가 좀 가긴 갈 텐데, 이때 갈 때 그냥 좀 위험하더라도 달리는 말에 올라타는 게 오히려 좋은 선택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런 인사이트들이나 흐름들에 대한 체크들, 그리고 아무래도 집단지성이 필요해요. 정보는 저 혼자 아는 데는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은 곳에서 정보들이 많이 오가고, 그 다음에 보는 눈이 여러 군데 있는 데서 각각 자기들이 좋은 정보들을 다 취합해서 저희가 공유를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적극 활용하시려면 지금은 커뮤니티를 좀 더 적극적으로 운영하시는 게 좋지 이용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그래서 저희 단톡방이랑 그다음에 텔레그램 방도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쪽에 오시면 조금 더 도움받을 수 있는 정보들을 자주 공유드리고 작도도 같이 공유드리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방 그냥 입장 조건도 없고 하니까 무료로 입장하셔서 같이 조금 정보도 나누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 영상도 좀 잡소리를 하다 보니까 길어졌는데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댓글로 응원해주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되게 기분이 좋고 힘이 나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 형님들이 내 컨텐츠를 잘 봐주시는구나, 아주 도움을 받고 있으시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되게 기분도 좋고 힘도 나기 때문에 많은 응원, 좋아요, 구독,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요번에 교육도 진행을 해요. 차트 교육인데 저희는 교육에 진짜 진심인 사람들이기 때문에 차트에 대한 기본 교육들을 좀 빡빡하게 하고 있습니다. 빡빡하게 하고 있고 도움이 좀 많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초보분들 같은 경우에는 너무너무 도움이 많이 될 거고, 그리고 뭐 조금 지금 매매를 하시면서 꼬이시거나 잘 하다가도 갈피가 조금 안 잡히시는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알트장에는 또 알트장에 맞게, 그리고 지금 같은 또 대세상승장에선 대세상승장에 맞는 매매들이랑 그 다음에 습관들을 잘 좀 적용해드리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요 교육 참가도 많은 참가해주시면 좋겠고, 저희 고정 댓글창에 단톡이랑 텔레그램 오시면 모집 공고 있거든요. 아니면 더보기란 보시면 저희 링크 있어요. 홈페이지 링크 있거든요. 거기 가시면 신청 링크 있습니다. 그쪽으로 하셔서 팀아커, 저랑 아기랑 커쇼랑 같이 하는 팀아커 교육 신청이라고 말씀해 주시면 저희 교육방에 초대해 주실 겁니다. 뭐 비용은 따로 없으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그리고 뭐 혜택으로는 저희 지표도 간단한 지표들, 좀 좋은 지표들도 하나 공유 드리고 있고, 그 다음에 알트 작도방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같은 아까 말씀드렸던 공공적인 이 집단지성을 활용할 수 있는 알트들 작도를 조금 좋은 자리들을 좀 미리미리 체크를 해두고 사람들이 집단지성으로 여러 차트들을 동시에 보면서 각각 도달할 때마다 조금 편하게 매수할 수 있도록 서로서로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지금 장에선 제일 유효할 것 같아요. 직접적인 수익이 날 수 있는 어떤 요소기 때문에 그런 것도 운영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저희가 뭐 매주 한 3회 정도씩, 3회에서 4회 정도씩 해서 4주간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절대 시간 아깝지 않고 분명 성장이 있는 교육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 진짜 수많은 검증을 통해서 만들어냈으니까 후기도 보시고요. 조금 확인해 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신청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